빨강 파랑 불빛은 온 거리에 반짝이고 손과 손에 알록달록 예쁜 선물 가득해. 오늘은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우리 다시 기쁨으로 노래해요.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오래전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네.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빨강 파랑 불빛은 온 거리에 반짝이고 손과 손에 알록달록 예쁜 선물 가득해. 오늘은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우리 다시 기쁨으로 노래해요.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오래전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네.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깜깜한 밤 빛이 넘쳐 하늘의 큰 별처럼 말구유의 아기 예수 이 세상을 비추네. 오늘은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우리 다시 기쁨으로 노래해요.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오래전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네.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오래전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네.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은 성탄절 예배예요. 예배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최고! 자, 기도할 텐데 간사님을 따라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해주세요. 이쁜 기도 자세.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왼손이 올라갑니다. 두 손이 만났습니다. 자, 사이좋게 내려옵니다. 기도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귀한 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있는 곳에서 예배하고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녀 되게 하시고 가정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봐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친구들, 이 상자는 무엇일까요? 이 상자는 비밀 상자예요. 상자에 붙여진 이 그림을 따라가 보면 비밀을 알아낼 수가 있어요. 하나씩 볼까요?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제가 잘 보이도록 잠시 이렇게 둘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예수님을 도와주는 천사들이 있는 그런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었어요. 그런 예수님이 우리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 어때요? 예수님이 누우신 곳이 말이 밥을 먹는 마구간이에요. 깨끗한 곳은 아니에요. 자, 우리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훌륭한 호텔도 아니고 궁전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니고 아주 겸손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 사이를 다시 연결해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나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너무나도 행복한 일 아닌가요? 자, 그래서 누구를 믿어야 한다고요? 예수님. 자, 마구간의 낫이요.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대요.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소중해요. 잘했어요. 나 하나가 이렇게 소중한데 미운 생각, 미운 마음, 미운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내 몸과 마음을 잘 보살펴야 돼요. 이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해야 돼요. 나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자, 이제 기도할게요. 기도는 기도손. 하나님, 성탄절을 맞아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가 더 많아지면서 하나님의 자녀됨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해 아쉽지만 여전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동일하게 흐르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기쁨도 감사도 평안도 가득가득하길 바래요. 자, 오늘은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는 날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